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우리에게 대하여 이웃사랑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이웃에게 계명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지만, 어, 유대인들은 어떤 의미에서 이웃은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그것을 확대 해석하여 그렇다면 이웃이 아닌 원수는 미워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또 그런 식으로 행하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에게 있어서 원수는 어떤 의미에서 뒤에 가서도 말하는 것처럼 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이방인들이나 또는 불신앙자들을 생각하면서 그와 같이 여겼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이와 같이 사랑을 실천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이웃들에게 이와 같이 행한다는 사실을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즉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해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원수라고 하는 말 자체가 바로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바로 그들에게 우리가 미워하지 않고 그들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 다른 말로 말하면 참는 것도 큰 일인데 더 나아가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 데까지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사십사 절 보게 되면 너희를 박해하는 자, 즉 우리를 미워하며 우리를 공격하고 또 우리의 것들을 손해보게 만들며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그 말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시고 그들을 멸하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계명의 정신과 그 의미를 계속 설명하시면서 우리가 계명에 순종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우리의 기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과 하나님의 기준대로 우리가 행한다는 것을 말해, 말해주면서 우리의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이웃들만 아니라 우리를 싫어하고 해하려고 하는 원수까지 모든 범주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으며, 우리가 계명에 순종하고 또 그 정신을 따라 행해야 할 대상과 그 모든 환경이 이와 같이 넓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 사십오 절로 이제 사십팔 절에 보게 되면 이제 이 모든 것들을 결론적으로 말씀하면서 우리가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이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십오 절 보게 되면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을 보게 되면 이렇게 행동하면 하나님의 자녀, 곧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그런 자녀가 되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즉 행위구원을 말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렇지 아니하고요. 우리가 이미 앞에서도 계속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행함으로 구원받을 사람은 한 명도 없으며 이렇게 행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지만, 그러나 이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며 바로 이런 자가 되도록 하시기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우리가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자녀는 아버지, 아버지를 닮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닮아서 그와 같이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해와 비를 이렇게 악인과 선인에게 동일하게 비춰주시고 내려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와 같이 주님을 닮아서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서 또 그 형상을 닮아서 이와 같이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원수 같은 죄인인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사랑하시는 아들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바로 그 사랑을 받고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고 한다면 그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를 죽이고 또 비난하는 자들, 또 조롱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는데요. 저들이 자기의 죄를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간구하시고, 또 예수님께서는 스데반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 간구하시고 또 위하여 죽으시고 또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원수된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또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그에 합당하게 그 사랑을 알고 또 믿고 또 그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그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사십육 절로 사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는 것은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이방인들도 불신자들도 세리들도 하는 행동이다. 그들도 그들끼리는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것처럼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며 그것은 칭찬과 상을 받을 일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면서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상을 주실 만한 일이며 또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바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자들이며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요 빛에 속한 자들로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것이 마땅하고 바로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사는 것은 의미 없는 것이며 바로 그들과 다르고 구별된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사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라고 말씀하심으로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그 아버지를 닮아서 하나님과 같이 그 명령에 순종하여 이와 같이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인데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 목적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에 마땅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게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는, 우리는 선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도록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계명에 순종하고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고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줄기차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았다면 마땅히 이와 같이 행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선을 행하라고 요구하시는 것은 그냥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친히 그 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그것을 따라서 행하도록 이끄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셨으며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그 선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만천하에 드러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사람이 되시고 사람으로서 어떻게 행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를 친히 보여주셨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이 모든 구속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셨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바로 죽기까지 충성하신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그 선을 본받아서 바로 우리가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우리가 그렇게 선을 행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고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우리가 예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거룩한 삶을 살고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사랑하며 선을 실천하고 그리고 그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증거하며 복음을 증거할 때에 바로 이것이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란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의 도움을 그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것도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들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 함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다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와 이웃하게 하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감으로 그 영광을 드러내고 함께 믿음 안에서 뜻을 이루어가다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한날을 허락해 주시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며 삶에 필요한 은혜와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와 영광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합당하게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담대히 선포되게 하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어 하신 주의 명령에 순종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사모하고 예비하면서 그날을 대비하고 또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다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학업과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늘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정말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의 뜻 안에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는 나라로 계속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해 드릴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